아,
관장님, 평일인데 이 시간에 쫙 빼입고 어디 가십니까?
지금 강진 좀 내려가고 있습니다.
왜요?
강진군에서 고향 사람이 뭐 이렇게 운동하면서 또 좋은 결과 냈다고 해서 면담 좀 하러 갑니다.
어떤 내용인지 가서 보면 알까요?
가서 봐야 되겠죠. 가서 겸사겸사 또 시골집도 다 잠깐 들렸다가 와야 되고 해서 그래서 잠깐 내려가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네, 강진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강진군 체육회가 있는 곳이고요. 여기는 이제 종합운동장, 강진군 종합운동장입니다.
뭐, 축하합니다.
대단하십니다,
아, 예.
어.
안녕하십니까.
식사 어쩌서?
아, 했습니다.
아니, 실사는 요,
예, 예.
식사했죠?
예,
요거
나왔죠?
예,
해야 돼.
예, 안녕하세요.
예. 저희 와이프입니다.
씨, 씨, 예, 아유, 반갑습니다.
예.
예, 하여튼 이번에도 저거 들어오면서도 프랑카드 봤지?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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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음. 그리고 또 양 시내 군청이 있는데 하고 시내도 프랑카드를 걸었어.
예.
여러 군데.
아, 예.
자네가 보내준 거 하고 세계선수권대회.
예.
그것뿐만 아니라 남경윤 선수의 스크랩을 체육관 메인 스타디움 입구에도 해놓고 여기 우리 회의실에도 해놨어.
예.
엊그저께도 내가 자랑을 했어.
아, 아, 그러셨어요.
우리 체육회 대의원 총회하면서 이번에 세계선수권대회 나갔는데 어쩐가 모르겠다.
아, 예. 네.
분명히 내가 봐서는 메달을 따갖고 거야. 약속 지켜줘서 감사해.
아, 예.
<laughs>
어, 그거 우리 골라서 잡은 거예요, 그거. 우리가 최대한.
근데 하기 전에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예.
여기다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요렇게 두 손을 요렇게 쥐어야 돼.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되겠네.
그래, 예,
그러면 이렇게 해야 되겠네요.
그렇지, 그렇지.
예.
예.
다시 한번 연습을 해봐. 이거 한번 하면 또 묻혀주면
네.
한번
안 되니까.
양쪽으로 이만큼
해보면 되는 하니까.
예.
묻혀갖고 이제
여기를 이렇게 약간 위로 올라와야 될까요?
어, 오케이.
살짝 위로 올라오게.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글씨 넣어주면 되니까.
예, 예.
예?
이렇게, 응. 넉넉하니.
제가 바로 전화 드릴게요. 예. 더, 음, 자, 안 흘릴 정도로
응.
자, 이제 한번 해보자.
예.
그대로 손, 손을 깊이 눌러.
뒤에, 뒤에, 여기 뒤에가 먼저.
긴장하지 말고.
굉장히.
야, 이거 시합보다 더 어렵네. <laughs> 야, 잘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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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네요.
나왔네. 응. 됐어.
아, 이렇게, 이렇게.
오, 이거는 손을 닦아야 될 것 같아.
아, 이리 움직이지 마. 그대로 놔두세요. 말로. 예, 이거 하고. <laughs>
아, 회장님, 감사합니다. 뭐, 뭐 말씀드리기가 너무 기쁘네요. 감사하기도 하고.
음.
잘 나와요?
네, 저쪽으로 올까요?
아니.
지금 굉장히 귀한 선물을 지금 받았습니다. 이게 청자에다가 핸드페인팅을 해가지고 이제 천삼백 도의 열에, 열에 또 구워가지고 저한테 이렇게 또 소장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답니다. 너무 이렇게 큰 선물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청자에다가 핸드페인팅 한 것은 제가, 제가 처음이라고 그럽니다. 처음. 이천이 월드컵 때 우리 히딩크 감독님하고 그리고 지난 올림픽에 안산 양궁 스타죠. 안산 선수분께 핸드페인팅을 해드렸는데 이제 청자로 한 것은 처음이라고 합니다. 이게 잘 구워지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강진군 체육회, 강진군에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시간 안 어머님이 지금 생존 계십니다.
예, 예.
아, 여기가 그럼 계셔요?
지난
예, 예, 이따가 데리고 가야 됩니다.
아.
자, 오늘 일정, 계획한 일정 마치고 가는 길인데 소감 한마디.
네, 지금 일정 마치고 지금 이제 시골 집에 가는 길입니다. 정말 뜻깊은 기념적인 행사를 한 것 같아요. 우리 여기 강진군 체육회장님 덕분에 어, 고향을 더 생각하게 되고 더 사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너무 일단 감사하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더 드리게 됩니다.
축하드립니다. 환영합니다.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자랑스럽습니다.
예.
영광에서
아, 예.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주 참말로 박수를 받으시고 세상에. 아이고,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우리 학동만.
예, 예.
학동의 아들.
아이고.
아이고, 최고. 우리 칠학년 아주 소재지 다 진짜.
자, 오늘 강진 일정 다 마무리 되셨죠?
아, 마무리 됐는데 지금 집에 들렸다가 나왔어요. 지금 집에 엄마 보고 어, 밥 먹고 나왔는데 체육회에서 연락 와서 선물 좀 받으러 갑니다. 가는 길이니까 청자 뭐 그릇 관련된 것 같아요. 준비해 놓으셨다고 들리라고 그래서 지금 가는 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프로 선수들 막 내려고 하잖아요.